오신 것 같은데. 자, 거기 서셔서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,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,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. 크리에이터로서의 손석구 씨가 더 기대되는 이유를 오늘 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문병곤 감독님 모시겠습니다. 두 분 함께 촬영 진행할게요. 네, 오래된 예, 찐친 절친의 밤낚시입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 응원의 박수가 나오고 있네요. 네, 오른쪽을 봐주시고요. 각자의 필드에서 인정받는 두 분이 밤낚시로 함께 뭉쳤습니다. 정면 아래쪽. 자, 실례가 안 된다면 두 분 낚시 한번 해볼까요? 낚아볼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 자, 먼저 한번 던져주셔야죠. 자, 찌를 던지고, 자, 낚을까요? 어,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주실 줄 몰랐는데. 네. 자, 파이팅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정면 봐주시고요. 밤낚시 파이팅! 네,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. 두 분 감사합니다.